조바심을 내려놓으시고 이제 아, 예, 우리 시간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찬양 드리고요. 또 기도하고, 아, 기도 한 서너 번은 해야죠. 같이 합시다. 전능하신 나의 주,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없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없네.
어, 아까 이태규 집사님 어, 큐티 하실 때 뭐 선교사님도 안 들어왔고 목사님도 안 들어왔고 근데 복음이 전해지고 뭐 이런 얘기 나왔던 거 있죠? 아, 그게 제가 지난 수요일에 설교했던 내용이에요. 어, 우리나라는 선교사님이 들어오기 이전에 성경에 먼저 들어왔어요. 아, 토마스 선교사님이 어, 목숨 걸고 조선 땅에 들어왔는데 조선 땅에 발을 딛자마자 어, 참수형을 당해 죽어요. 근데 그분이 가져온 성경 중에 딱 세 권이 어, 사람들에게 전해져요. 그 성경 세 권이 결국에는 어, 조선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오고 그 성경을 뜯어 어, 벽지로 붙였던 그 집이 어, 병, 부흥운동의 가장 중요한 교회였던 어, 장대현 교회가 돼요. 어, 참 놀라운 일이에요. 어, 이거 하나만 말씀을 드리고 기도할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뭘로 창조했냐면 말씀으로 창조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역사를 일으켜 내셨어요. 동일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여 기록된 성경 안에도 동일한 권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이 늘 성경 읽고 그 말씀 묵상하며 살아가는 게 정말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시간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올 한 해 정말 열심히 읽겠습니다. 어, 묵상하겠습니다. 올바르게 어, 듣겠습니다. 어, 오늘 설교 기억나시죠? 말씀을 올바르게 들을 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난다고 했습니다. 올 한 해가 어, 말씀 중심, 말씀에 열심을 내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어, 기도하셨으면 좋겠고, 이태규 집사님이 공식적으로 선언했어요. 올해 일독하겠다고. 아, 여기 계신 분들도요, 좀 그런 마음 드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올해에도 일독은 하겠다. 아, 이렇게 아, 기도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 정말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할 때 빛이 생겼고, 또한 하늘이 있으라 할 때 하늘이 생겼습니다. 땅의 모든 것들을 명하실 때 정말 그렇게 되어지는 역사들을 저희들이 함께 살펴보게 하십니다. 하나님, 그런데 말씀하셔서 온 천지가 창조된 것처럼 말씀하여 기록된 이 성경 말씀 속에서도 동일한 권세와 동일한 권위가 있다는 사실들을 저희 모두가 너무나도 잘 압니다. 하나님, 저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 모두가 이 말씀의 권위를 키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올해 우리 사랑하는 교회의 표어가 말씀을 듣고 읽고 배우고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이 되는 그런 한 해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은 결국 말씀을 들음으로 생겨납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는 것도 말씀을 들을 때 생겨난다고 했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그 어느 해보다도 성경을 열심히 읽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들은 그 말씀을 힘입어 날마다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모두가 올 한 해에는 성경 일독을 꼭 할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정말 매일매일마다 아버지 규칙적으로 성경을 읽으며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이 무엇인지 묵상하며 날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말씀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는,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를 내렸던 베드로와 같은 믿음으로 저희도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눈을 밝혀주시고 마음의 깨달음을 주시고 성도들이 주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귀가 열리게 하시고 마음의 밭이 열리게 하셔서 정말 말씀 안에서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들을 경험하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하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어, 올 한 해는 아, 우리 교회가 좀 기뻤으면 좋겠어요. 정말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기쁨, 아, 또 서로가 서로로 인한 그 기쁨이 아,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박수치며 찬양합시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하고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축복을 받는 참된 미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다시 한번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하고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축복을 받는 참된 미련은 주의 영이 전에 죄에 빠져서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좋은 길을 걸으며 담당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고 주의 영이 함께하니 세상 모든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좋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장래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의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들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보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장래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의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들 충만하네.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걸고 매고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아멘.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장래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그 충만하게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그 충만하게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그 충만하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다시 한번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어, 이 시간에는 음, 작은 목소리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올 한 해 어, 정말 기쁨이 있는 여러분 개인, 기쁨이 있는 여러분의 가정, 기쁨이 있는 어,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요, 어, 우리 주님을 어, 정말 많이 사랑하는 어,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어, 저도 어, 이태규 집사님처럼 어, 화나고 불편한 것들을 어, 우리 아내 말고는 어디서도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아, 근데 어, 그런 것들이 어, 그렇게 크게 스트레스로 남아있진 않아요. 어, 왜 그러냐면 어, 제가 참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생각을 어, 늘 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내가 저를 얼마나 많이 사랑해주고 부모가, 아, 그리고 우리 형제가, 그리고 우리 교우들이 참 얼마나 저를 사랑해주는가 아, 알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 딸이 매일 저 볼 때마다 사랑한대요. 그리고 맨날 손으로 욕을 해줘요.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아빠 잠깐만. 쫙. <laughs> 어, 여러분도 어, 참 그랬으면 좋겠어요. 참 미안한 얘기지만 여러분 지난 한 주 살아가면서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해본 적 있으세요? 하나님 이것 좀 주세요. 하나님 저것 좀 주세요. 하나님 저것 좀 해결해 주세요. 어, 이런 거 참 많이 했잖아요. 그거 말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어, 이런 고백을 어, 나는 한 주를 살면서 얼마나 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 고백 하나면 오케이예요. 어, 하나님 정말 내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건 제가 예전에 고백했던 거, 경험했던 거예요. 너무 힘들고 너무 괴로울 때 결국 마지막에 제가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였냐면 기도 가운데 그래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을 했더니요, 나를 누르고 있던 모든 무거운 것들이 어, 벗어지는 것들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기도 많이 해서도 무거운 짐이 벗어지지만 그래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만 있어도 얼마든지 돼요. 어, 그래서 이 시간에는요, 어, 아까 말했던 기쁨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정말 진심으로 고백하는 그런 조용한 간절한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기도합니다. 기쁨 있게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날마다 우리가 기쁨 가운데 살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기쁨을 잊고 살아갑니다. 말씀에서 벗어나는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기 때문에 오 주님, 정말 기쁨, 말씀으로 인한 그 기쁨이 아닌 다른 것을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바라시는 관계는 이런 관계입니다. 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왜 그래요의 관계가 아니라 사랑해요. 이렇게 고백하는 관계이기를 하나님 얼마나 우리에게 원하시는 분이신지. 근데 우리는 그렇게 말하고 고백하기보다는 너무 내가 바라고 추구하는 것들에만 집착하며 살아가는 저희 그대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정말 중요한 사랑을 잊어버리고 우리는 다른 것들에만 벗어나기 위해 살아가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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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한 해 하나님을 많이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시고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고백을 이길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
마지막으로 주님 사랑해요. 가슴에 손을 얹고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말하지 않아도 표현 다 못해도 주님 사랑해요.
같이 고백해 봅시다. 주님 사랑해요. 그리고 대표로 우리 기부 집사님이 고백 한번 해보시죠.
주님 사랑합니다.
어, 그래요. 우리 마지막 찬양 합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서로 축복하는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올해는 서로 정말 많이 좀 사랑해 주세요. 알았죠? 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여 주심이 말씀의 권세를 알고 날마다 기록된 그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이 오후 찬양 예배 우리 몸된 교회 위에 또한 한 주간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 모든 예배 마쳤고요. <laughs> 이제 이 부 순서 어, 왕만두 만들기 시간 갖도록 합니다. 어, 이런 얘기는 예배 끝나고 하지 마세요. 일찍 끝나서 너무 좋았어요. 아, 이런 말씀 하지 마시고 어, 김효선 집사님이랑 제가 지금 기도하고 어, 준비하고 있는 게 어, 이월 달부터 오후 찬양 예배를 어, 조금 더 의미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놓고 함께 기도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도 맛있게 만들겠습니다.